공기를 계속 공급해 주는 것도 이쪽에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음압 시스템은 저희가 이게 국내 최초라 개발할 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, 현장에서 이런 응급 환자 그 하고 계실 때 좀 많이 복잡하거나 그럴 필요 없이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고안을 해드렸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음압 상태에 그 단수를 거는 다이얼 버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음압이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할 수 있는 게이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배출기, 그 양 옆에 있는 배출기가 문제가 있을 때는 좌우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. 경보가 울리게끔 돼 있어요. 자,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옆문하고 뒷문 쪽에 다 제대로 닫히지 않으면 음압이 작동하지 않습니다. 그 중간에 문을 열어서도 안 되고요. 자, 여기 버튼을 일로 한번 올려놓을까요? 자, 여기 있는 게 저희가 음압하고 나서 그 저희가 검사한 게 아니고요. 국립중앙의료원이 지정한 외부 업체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검사를 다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정압은 없어요. 거의 압이 안 걸려요. 이 단 할 때는 약 삼십오, 약간은 편차는 있습니다. 삼 단 할 때 칠십오, 사 단 할 때 백사십 정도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음압을 얼마 정도 유지를 하느냐에 대한 기준은 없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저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병실은 한 이십오 파스칼 정도 유지를 하시는데, 이거는 달리는 차잖아요. 달리는 차기 때문에 그 저희가 일례로 삼은 거 독일 같은 경우는 약 백 파스칼 정도를 유지하면서 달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. 그리고 요거 보시면 요 빨간 점 기준이 있죠. 빨간 거는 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라고 해서 요 밑으로 떨어지면 지금 압이 안 걸렸으니까 계속 경보가 울리죠. 그러니까 음압 상태가 지금 모자란다, 우리 기준에 모자란다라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. 자, 이 단, 사 단 올라가면 꺼지죠. 자, 그리고 요거는 우리는 최대, 최대 한 백에서 한 백삼십, 사십 정도까지 그 사이에서 운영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거를 만약에 넘어가게 되잖아요. 초과라고 떠요. 근데 아까 미달처럼 경고음은 안 뜹니다. 자, 이게 어떤 거냐, 미달이면 우리가 유지를 해야 되는데 유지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건 문제인데, 초과가 되는 거는 사실상 문제는 안 돼요. 대신 어떤 부분이 있냐면 그 미, 그 예민한 환자들 같은 경우는 압이 좀 떨어지거나 그러면 어지러움증이나 뭐 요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여기 계신 의료인들이나 환자들한테 지속적으로 나빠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초과됐을 때 환자가 만약에 그런 부분에서 불편함을 호소하실 때는 요 기준을 조금 내려서 뭐 삼 단으로 내린다든지 해서 조절을 하시면 자연적으로 요 부분은 꺼지게 됩니다.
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지금 삼 도 정도, 삼 도, 삼 단 정도 유지를 하시게 되면 요 정도 사이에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요 상태 이외에 지금 옆에 여기 달려있는 요게 있어요. 요게 이제 산소 포화 농도 측정기거든요. 여기 power on을 하시면, power on을 하시면 이게 약 십 초 정도, 십 초 정도 있다가 이게 지금 여기에 산소가 얼마만큼 되는지 그게 숫자로 뜨게 됩니다. 이거는 기준을 잡을 수가 있고요. 근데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기존, 기존에 있는 공기 중에 산소 함량이 약 한 이십에서 이십일 퍼센트 사이에요. 이십 퍼센트 조금 넘어요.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이십 퍼센트라고 잡, 저기 그 저 세팅을 해놓으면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약 한 백 데시벨 정도의 강력한 음이, 경고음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산소 양이 떨어지게 되면 약간 좀 불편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. 문을 지금 열었죠. 열으니까 지금 떨어졌죠. 산소량이 떨어지고 그러면 단수를 일시적으로 좀 높이세요. 높이면 배출도 빨라지고 공기량도 더 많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산소 포화 농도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 단수는 삼 단으로 좀 내려주셔도 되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려운 게 없죠.
저 기계가 그러면은 이 측정기인데 이 차량하고 이 시스템하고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?
산소 포화 농도 측정기예요. 네. 아닙니다. 요거는 세팅만 해두면 이게 감지를 하는 겁니다. 여기 안에 있는 산소.
감지하면 아까 소리 난다 그랬잖아요.
예, 그러니까 요 자체로.
아, 여기서 소리 난다.
예, 예, 예. 자체로 소리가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아주 간단해요. 배출은 저 뒤쪽에서 되고, 여기는 기존에 있는 공기를 빨아서 외부 공기랑 해서 깨끗한 공기를 계속 순환을 시켜주게 되고, 이 압을 단수대로 걸면 음압 자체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갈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다. 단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단, 요 기준에 벗어나거나 미달이 됐을 때는 요 경고음이 뜨게 된다. 그럴 때는 단수를 조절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양 옆에 있는 끝에 있는 배출기가 문제가 된다라고 하셨을 때는 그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한쪽만 작동을 하게 되니까 그 더 많은 힘이 필요하잖아요. 배출하는 힘이. 그러면 단수를 올리게 되면 이 한쪽이 못했던 역할을 나머지 한쪽이 할 수 있게 그만큼 저희가 압력을 올라갈 수 있게 세팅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백오십까지 다 올라가요. 지속적으로 유지가 됩니다. 근데 네.
그러면은 음압 제어기에서 배출기가 이쪽 좌측 중에 한 곳이 고장나면은 음압 상태를 올려서 한쪽에서 그 기능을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.
네네. 이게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으면 문제는 없어요. 근데 조금 많이 떨어지거나 그럴 때는 압을 올리게 되면 배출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빨리 순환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.
크게 어렵지 않으시죠? 나중에 의료기기 교육을 가면 그런 부분도 다시 한번 해드릴 거예요. 해드릴 거고, 요건 일단 끄겠습니다. 지금 요 상태에서는 여기 문이 잠겨 있어요. 이거를 끄셔야지 문이 열립니다. 자, 그리고 꺼놓을게요. 여기 기능은 잠깐 말씀드리면, 어, 요거는 에이씨 변환기는 뭐냐면 여기 지금 디피라든지 이런 장비 쓸 때 이백이십 볼트를 쓰시잖아요. 이백이십 볼트 쓸 때는 에이씨 변환기를 켜시면 되고요. 요거는 디씨 십이 볼트, 십이 볼트 꽂는 거. 그래서 저희 제세동기 같은 경우는 제세동기를 여기다 꽂아 놓으시면 요거를 충전 계속 하면서 갈 수 있게끔 해놨어요. 그리고 회전 조명은 이쪽, 요건 뒤에 있는 회전 조명. 그 다음에 요게 실내등인데 실내등은 맨 위로 하게 되면 조도가 많이 높아지고요. 밑으로 하게 되면 조도가 낮아져요. 근데 중간에 놓으면 꺼지죠. 그때 여기 보시면 여기 왼쪽에 티알에이 램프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밤에 야간에 환자가 다른 조치 필요 없이 평온하게 가야 될 경우가 있으면 실내등 끄고 요것만 켜시면 밤에는 눈도 부시지 않고 좀 안정되게 가실 수 있도록 램프를 조정을 하는 기능이고요. 이게 요겁니다. 티알에이 램프. 티알에이 램프는 실내등은 위에 아래가 지금 조도 저기니까 중간에 놓고 켜시면 이렇게 되고요. 자, 흡인기는 석션이에요. 석션은 지금 저희가 그 portable로 여기 충전식 해가지고 다시 장착을 해드릴 건데, 기본적으로 고정식도 있어요. 흡인기 온하면 압 올라가죠. 이게 석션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산소, 산소 마스크라든지 기본적으로 산소 공급기 여기다 꽂아가지고 오투 공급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환풍기는 저희는 없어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밀폐가 되는 거기 때문에 환풍기는 따로 필요하지 않고 저쪽으로 배출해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시스템입니다. 그 다음에 개수대는 키면 모터가 작동하죠. 요 제가 나중에 마-, 그 차가 들어가면 말씀드릴 텐데 여기는 청수통하고 오수통 두 개가 들어가요. 그래서 청수통에 물을 넣고 개-, 그 개수대 온을 하게, 하게 되면 모터로 끌어올려요, 물을. 그래서 여기서 키시면 여기서 물이 나오고 자연적으로 낙하해서 밑으로 빠지게 됩니다. 요건 개수대 쓸 때만 쓰시면 되고, 요거는 예비입니다. 그래서 지금 나중에 혹시라도 추가되는 장비가 있으면 여기에 연결시켜가지고 on off 할 수 있게 저희가 예비 버튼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기능들은 크게 다른 건 없어요. 예. 예, 맞습니다. 여기랑 틀리게 여기에 선택이란 게 달려있거든요. 선택 스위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저기서 선택 스위치를 눌러놓게 되면 여기서 발생하는 모든 게 저 안쪽에서 다 들려요. 들으면서 가세요. 그리고 호출하고 저쪽에서 누르면서 말하면 저희는 말하면 저쪽에 다 들리고, 그리고 호출하고 말하고 싶다라고 하면 호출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안에서 들으면 안 된다라고 하시면 비화를 누르시면 저쪽에서 못 들어요. 예. 그러니까 인터폰도 쌍방 통화를 하느냐 아니면 여기 거를 끊느냐, 요거는 선택적으로 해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급박한 상황인데 저쪽에서 외부로 또 연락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있잖아요. 그러면 비화를 끄지 마시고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 저 앞에서 선택 누르면 여기서 있던 일을 다 들으면서 가시니까 조치가 좀, 좀 빠를 수가 있겠죠.